2022년 서울시 장애인복지관 거주시설 네트워크 사업 온라인 발표회 함께하는 삶, 소통하는 우리, 쉼터와 동문장애인복지관이 함께합니다. 본 영상은 2022년 서울시 거주시설 네트워크 사업의 소중한 추억들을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제작하였습니다. 2022년 서울시 거주시설 네트워크 사업은 대면 및 비대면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거주시설 네트워크 요리 강사입니다. 저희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 때문에 우리 담당 복지사님과 메뉴 선정하는 게 제일 어려웠거든요. 또 여러 가지로 수정하고 선택하고 하는데 굉장히 어려웠는데 수업하면서 거주시설 분들이 너무 즐거워해 주시고 그리고 행복해 주시고 해서 저희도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더 자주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예치료사 김선영입니다. 중증장애인 친구들과 비대면으로 원예치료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처음 어느 부분까지를 계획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요. 친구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눈이 나쁜 사람들에게 안경이 필요하듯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도움을 주는 사람과 안경처럼 함께하는 것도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8회기의 프로그램은 참여자 친구들뿐 아니라 저와 친구들에게 도움을 준 선생님들 모두를 위한 시간이었다고 느껴지네요. 앞으로도 더불어 함께하는 시간들이 우리 삶에 더 차곡차곡 쌓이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원예활동 시간. 향긋한 꽃내음도 맡고 직접 화분에 식물도 심어봅니다. 나만의 반려식물을 심어 작품의 이름도 지어주었습니다. 먹는 꽃으로 예쁘고 맛 좋은 케이크도 만들었습니다. 색색깔의 한지를 이용해 예쁜 수납 바구니도 만들었습니다. 흐뭇한 미소가 몽글몽글 피어납니다. 오늘도 쉼터와 복지관 요리교실 참여자들이 화면을 통해 반갑게 인사합니다. 강사님의 설명에 따라 열심히 디저트를 만듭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냄새가 쉼터와 복지관에 가득합니다. 향긋한 냄새만큼 우리 얼굴에도 환한 미소가 번집니다.
서울시 거주시설 네트워크 사업으로 동문장애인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요리활동과 원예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요리활동 시간에는 맛있는 간식을 만들고 나누어 먹는 시간이 너무 즐거웠고 거주인분들과 직원들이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원예활동 시간에는 예쁜 화초를 활용한 화분 만들기, 텀블러 만들기, 꽃 케이크 만들기 등 다양한 재료들과 함께하면서 힐링되는 시간이었고 나만의 작품을 누군가에게 선물로 줄 수 있다는 것에 마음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서 화이팅!
안녕하세요. 박서연입니다. 요리교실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좋았어요. 강사님과 담당 복지사님 덕분에 아주 재미있게 활동하였습니다. 코로나로 거주시설 당사자분들은 만나지 못해 아쉬웠지만 영상으로 함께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함께 얼굴 보면서 맛있는 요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시 거주시설 네트워크 화이팅!
2023년에도 서울시 거주시설 네트워크 사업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늘 관심과 응원 보내주세요. 서울시 거주시설 네트워크 화이팅!